종류도 있고 옛날에는 마그네틱 가지고 다 하셨지만은 요새는 구자이로도 있지만 광자이로라고 있어요. 우리 뭐 광통신 하는 거 있답니까? 케이블에 광을 쏘아가지고 이래 하는데 그걸 이용한 광자이로도 있고, 그 다음에 위성 지피에스 신호를 받아가지고 하면 지피에스 자이로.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라도 이걸 쓰면 되고 저걸 쓰면 되고 이걸 쓰면 되기 때문에 학생들이 위급 상황 때문에 뭐 우리가 뭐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다 그런 일은 거의 없습니다.
참 그때 당시에 그래 참 우리 또 사모님들 정말 진짜.
옛날도 자유로 있다고 하잖아요.
아, 그래도 씁니다. 씁니다. 다 가르칩니다. 마그네틱도 있고 다 있습니다. 예. 학생들 여름에 그 이렇게 나가면 연안 실습하면 위에 저 그 자이로 리피터들이 많거든요. 해가지고 다 이 그 섀도우 핀이나 이래가지고 물표 찍어가지고 교차 방위하고 이렇게 다 합니다. 오히려 뒤로.
아, 안 변한 게 딱 이거 안 변했네 이거.
예, 예.
어? 이거하고 저거하고 똑같아. 옛날하고 지금하고 똑같아.
그거는 영원히 안 변할 거야.
예.
이것도 뭐 거의 안 뭐 그렇지. 이게 이거 이거 이거. 그래 하는데. 자, 참 이게 좀.
저, 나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. 저 우리는 이거는 말이죠. 요새도 나무로 합니까?
요즘 그런 거 안 합니다.
요새 나무 안 하죠?
요즘 그런 거 없고.
예, 전자해도고 요게 어, 다 요렇게 이제 손으로 다 이렇게 터치가 가능합니다.
어.
다 터치가 가능하고 요거 가지고 학생들이 수업하는데도 가르치고 학생들이 직접 항해 계획도 세우고 다 그래 합니다.
옛날에 물 새면은 그 처리한다고
종이 해도는 종이 해도대로 또 하고 요거는 요거대로 하고 요 장비 두 대 가지고 요 지금 실습을 하고 그렇게 합니다.
어, 이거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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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리고 저쪽 안에 보시면은 저 시뮬레이터 실도 있어요. 선박 저 컴퓨터 요 해가지고 오락처럼 시뮬레이터 돌려가지고 요, 아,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.
그거는 그러면 트롤링 할 때는.